맛은 어떨까요? 맛은 딸기 맛이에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황맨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여러분 우리 아이들은 보면 안 되지만 그래도 모든 아이들이 다 알고 있고 우리 아들까지도 다 알고 있는 바로 오징어 게임. 오징어 게임에서 제가 다른 게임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바로 추억의 그 우리 아빠들 또 이거 또 기억나죠? 엄마들한테 등짝 스매싱 한 번씩 맞았잖아요. 왜냐면 국자 태워 먹어갖고. 그래서 그 유명하다는 달고나! 달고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다른 유튜버분들도 많이 해봤지만 저라고 또 참을 수가 없잖아요. 저라도 한번 해봐야 되겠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우리 아이들과 같이 만들어 먹으면 이것도 맛있잖아요. 이거 설탕으로 하는 건데 이게 요즘 되게 비싸졌다면서요? 저는 다행히 그 전에 사놨습니다. 그래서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달고나 세트 안에는 뭐가 들어갔냐면요, 태워 먹어도 되는 국자, 요건 태워 먹어도 돼요. 틀, 모양 틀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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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는 거, 누르는 거죠. 이거 누르는 거 중요합니다. 부풀리는데 필요한 소다, 가장 중요한 설탕. 이렇게 많이 준비해요. 이거 다 먹으면 이상해요. 일단은 양을 정해서 먹어야 됩니다. 달고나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, 달고나는 서서 만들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바닥에 쭉 앉아서 만들어 먹어야 돼요. 달고나를 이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한번 도전해 볼 테니까요. 한번 따라오시죠. 여러분들 달고나 만들러 떠나볼까요? 좋아. 오징어 오징어 꼴뚜기 대구명 대거북이. 오? 오늘은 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오늘 이 달고나만 나와도 됩니다. 이 틀을 찍을 때 그냥 찍으면 달라붙어요. 여기 다 달라붙어서 못 써요, 못 써. 이게 처음에 작업이 필요합니다. 이 설탕 있잖아요, 설탕. 이 설탕을 먼저 얘를 작업을 좀 해줘야 돼요. 아, 이거 또, 또 어렸을 때 이거 또 많이 했죠, 제가 또. 이거 또 여기다가 설탕을 뿌려줘야 됩니다. 이 찍는 판 있죠, 여기, 여기. 여기다가 이 설탕을 뿌려줘야 돼요. 이게, 이게 중요해요. 이게 중요해. 이게 중요한 작업입니다. 이거 진짜. 판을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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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갈아줘야 돼요. 이걸. 이걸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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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설탕 흘리죠? 이러면 엄마한테 혼나는 거예요. 개미 온다고. 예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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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여기에도 이렇게 이 작업이 필요해요. 이게 있어야지 이 달고나가 예쁘게 잘 찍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해야 될 게 뭐냐? 달고나를 만들 때 있어서 모든 재료들을 미리 스탠바이를 해줘야 돼요. 설탕을 이미 하고 있는데 이거를 안 잘라 놓으면은 나중에 탁 찍었을 때 이게 없어서 결국에는 설탕이 타버려요. 미리 얘도 소다 같은 경우에는 끝에만 살짝, 왜냐, 젓가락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만 딱 하면 돼요. 왜냐면 이게 너무 많이 해놓으면 콕 찍어야 되거든요. 콕, 콕 찍는 게 포인트입니다. 너무 많이 넣는다고 나중에 막 쓴맛 나고 그래요. 요거 스탠바이를 해줘야 돼요. 스탠바이. 여기 딱 내 사정거리 안에 요거 딱 마지막에 딱 찍을 수 있게. 젓가락은 항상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나무 젓가락을 추천을 해요. 가운데 이렇게 딱 잘라주고서 여기서 마지막에 요 소다를 딱 띄워서 딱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거 불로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주, 주의하세요. 몇 숟가락 넣냐고 하는데 뭐 그렇게 너무 욕심낼 필요 없어요. 한 세 숟가락 정도 저는 강추하거든요. 세 숟가락 정도. 이 달고나의 <laughs> 생명은 모든 거를 준비하는 데 있어요. 그리고 요거 끝나고 난 다음에 물 있는 데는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. 나중에 설거지 할 때 물에다 넣어놓으면 나중에 잘 닦여요. 한 세 스푼 정도를 과감하게 하나, 둘, 세 스푼. 아, 세 스푼. 나 이거 달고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자, 이제 불, 불 조절을 잘해서 처음에 이게 젓지 않아요. 요 끝부분에 녹아 들어가는 거 살짝 살짝 이게 녹여주면 끝부분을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. 진짜 옛날에 이런 게 없어서 국자로 많이 만들었거든요. 나중에는 엄마가 전용 국자도 만들어줘요. 왜냐면 요즘은 달고나 세트가 이렇게 나와서 얼마나 좋아요. 놓고 있습니다. 달고나 이 국자가 빨갛게 다 올랐어요. 제 채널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어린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이 설탕이 또 불에 닿으면 안 돼요. 나중에 타요. 달고나는 불 조절이 생명입니다. 불 조절. 요, 요, 요 녹았을 때 요때부터 이제 휘젓는 거예요. 요렇게 휘저으면서 설탕물이 돼가는 거죠. 달고나 느낌이 나는데 설탕이 덩어리가 없게끔 해서 이게 지금 엄청 뜨거운 거예요. 어우, 이 냄새. 스탠바이 소다, 소다 들어갑니다. 소다, 소다 들어가요. 긴장해요, 긴장해요. 여기서 이 설탕 묻은 거 있죠. 이 설탕 묻은 느낌의 소다를 요 설탕 묻은 상태로 이렇게 쿡 찍어줍니다. 쿡. 어, 어, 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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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 자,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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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돌아갑니다. 돌아갑니다. 여기서 이제 돌리, 요, 요, 요 스냅, 스냅, 요거 중요해요. 요 중요해요. 바로 요거 아니겠습니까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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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이제 불어나요, 불어나요, 불어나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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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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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했을 때는 이렇게 불 가까이 가면 이게 타니까 이렇게, 이렇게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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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 효주다가 여기에서 이제 내 들어가라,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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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자, 이렇게 하면 이게 달고나 빵이거든. 근데 이게 설탕 너무 많이 넣었나? 이거 넘쳐나겠는데? 큰일 났다. 이거 불을 항상 꺼야 돼요. 불 꺼야 돼요. 난리 났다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아니가 이거 여러분들 두 숟가락만 넣으세요. 이렇게 찍으면 시중에서 파는 것처럼 그 설탕 작업을 했기 때문에 잘 안 붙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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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요. 이게 떨어져요. 떨어져요. 안 떨어지지? 뭐 안 떨어지지? 안 떨어지지? 이거 잘 나와야 되는데 스탠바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. 그래도 이 모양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찍어야 돼, 찍어야 돼, 찍어야 돼, 찍어야 돼, 찍어야 돼, 찍어야 돼. 이거 안 되는데.
이, 이거 어떡하지? 달고나를 백 퍼센트 성공하는 방법은 밖에서 사 먹는 거예요. 예, 밖에서 이거 만들어 주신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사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달고나는요, 그냥 밖에서 맛은 어떨까요? 맛은 딸기 맛이에요. 근데 맛있어요. 두 스푼만 넣으세요. 판 위에 설탕을 좀 덜 묻혔나 봐. 어쨌든 달고나 보이죠? 달고나 만들기 대성공! 사서 먹는 게 더 싼 것 같아요. 오징어 게임의 달고나였습니다. 여러분들 맛있게 드세요. 우와.